재밌는 보드게임과 함께 신나는 책 읽기. 안녕하세요. 보드랜드의 망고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보드게임 영상을 하나씩 소개하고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수업을 하면서 보드게임하고 책하고 연결해서 아이들한테 많이 들려주기도 하고요. 저희 아이 키울 때 보드게임을 하고 관련된 책을 많이 읽어줬던 생각이 나서 좋은 책을 선별해서 영상을 찍어 올리려고 합니다. 보드게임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소개했던 책들, 그리고 좋았던 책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오늘 소개할 책은요, 크릭터라는 책입니다. 크릭터는 귀여운 보아뱀 이름입니다. 자, 이 서펜티나도 알록달록한 뱀을 만드는 게임이에요. 이 서펜티나를 한 후에 크릭터라는 책을 읽어주면, 아니면 크릭터라는 책을 먼저 읽고 보드게임을 한다면 아이들이 게임을 하는데 더 집중할 수 있어요. 자, 어떤 동화책인지 제가 조금 낭독해 볼게요.
토미 웅게러 그림 글. 옛날에 프랑스의 어느 조그만 마을에 리즈 보도라는 할머니가 살았어. 할머니의 아들은 아프리카에서 파충류를 연구하고 있었지. 어느 날 아침에 우체부 아저씨가 도넛처럼 생긴 이상한 소포를 가져왔어. 보도 할머니는 소포를 열어보고 깍! 비명을 지르고 말았어. 할머니의 아들이 생일 선물로 뱀을 보냈지 뭐야. 할머니는 그 뱀이 독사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동물원을 갔지. 알고 봤더니 그 뱀은 보아뱀이었어. 할머니는 그 뱀에게 크릭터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지. 몸 길이가 긴 것은 5m나 되는 보아뱀은 남아프리카 열대 산림지대에 살아. 성질이 온순하며 친해지기 쉬운 뱀으로 유명해. 보도 할머니는 새로 생긴 귀염둥이에게 우유를 먹이고 엄마처럼 보살펴 주었지. 할머니는 크릭터가 편안하게 지내도록 야자나무를 집안에 들여놓았어. 크릭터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댔지. 마치 기분 좋은 강아지처럼 말이야. 크릭터는 잘 먹은 덕분에 키도 더욱 길어지고 힘도 더욱 세졌어. 할머니가 시장에 갈 때면 크릭터는 그 뒤를 따라다녔어. 사람들은 크릭터를 보고 깜짝 놀랐지. 보도 할머니는 날씨가 추워지면 크릭터에게 입히려고 기다란 스웨터를 짰어. 크릭터한테는 따뜻하고 아늑한 침대도 있었대. 크릭터는 야자나무 아래 침대에서 단꿈을 꾸곤 했지.
겨울이 왔고 크릭터는 눈밭을 꿈틀꿈틀 기어다니는 게 너무나 재미있었어. 보도 할머니는 학교 선생님이었어. 어느 날 할머니는 크릭터를 학교에 데려가기로 했지. 곧 크릭터는 자기 몸으로 알파벳을 그리며 공부를 했대. S는 snake S, 뱀, E는 elephant의 E, 코끼리, N은 nothing의 N, 아무것도 없음. O는 oak의 O, 참나무, L은 lion의 L, 사자, M은 man의 M, 남자, G는 glass의 G, 유리잔, W는 whale의 W, 고래. 크릭터는 숫자 모양도 잘 만들 수 있어. 2, 손 2개, 3, 아기 돼지 3마리, 4, 강아지 다리 4개, 5, 손가락 5개, 6, 곤충 다리 6개, 7, 난쟁이 7명, 8, 문어발 8개. 크릭터는 남자아이들이랑 놀기를 좋아했지. 여자아이들하고도. 크릭터는 보이스카우트 소년들에게 매듭 묶는 법도 가르쳐 주었어. 크릭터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뱀이었지. 어느 날 보도 할머니는 길가에 있는 찻집에 앉아 있다가 옆 사람한테 도둑 이야기를 들었어. 아, 요즘 우리 마을에 집집마다 도둑이 들었대요, 글쎄. 바로 그날 밤에 할머니네 집에도 도둑이 들었어. 보도 할머니는 입이 틀어막힌 채 의자에 꽁꽁 묶이고 말았어. 그때 충성스러운 크릭터가 잠에서 깨어나 사납게 도둑에게 달려들었어. 도둑이 어찌나 끔찍하게 소리를 질러댔던지 이웃 사람들도 잠이 깼지. 크릭터는 용감하게 경찰이 올 때까지 도둑을 친친 감고 있었어. 크릭터는 이 용감한 행동으로 멋진 훈장을 받았지. 어떤 조각가는 크릭터에게 감동받아서 크릭터 동상까지 세웠대. 또 시에서는 크릭터 공원을 지었고 크릭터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으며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대.
이 책을 읽고 게임을 하고 아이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길 바래요. 다음에 더 재밌는 동화책과 보드게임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